안녕하세요, 루시. 루시.
루시.
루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이올린에서 루시를 맡고 있는 신예찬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럼에서 루시를 맡고 있는 신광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듀싱과 베이스에서 루시를 맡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안녕하세요. 루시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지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저랑 루시가 함께하는 마지막 시간인데 <laughs> 마지막까지 재밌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않고 웃으면서. <laughs>
준비한 곡은요, Fun의 We Are Young이라는 곡인데, 사실 이제 이 곡은 저희가 정말 존경하고 저희가 너무 사랑하는 형님의 이제 추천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네네네. 예, 그게 전가 봐요. 전가 본데 제가 이제 We Are Young이라는 노래를 예전부터 많이 좋아했고, 그리고 이제 루시와 함께 있으면서 또 제가 신청곡을 한번 보내볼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요 노래를 부르는 걸 한번 보고 싶었어요.
그래요.
예.
Tonight we are young, so let's set the world on fire. We can burn brighter than the sun. 내 잠 다 깼어, 책임져! 제가 원래 화학공학과 전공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최근에 브이라이브 때 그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화학 강의를 간단하게 했었어요.
네네네. 네.
완전 기초 중에 기초.
그러면 화학의 재미.
화학의 재미는 역시 만물의 근원이죠.
네.
모든 거는 화학 원소로 통합니다. 모든 물질은.
진짜요?
정말 모든 게?
예, 맞습니다.
그래요?
예.
진짜
그러면 이 커피는 뭘로 통해요?
AMECRIK ACA 아메리카노.
아무거나 한 거죠.
메시지요?
아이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시나요?
예, 좋아합니다.
저도요.
그래요.
엄청 좋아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아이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는 거랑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랑은 좀 다른데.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애기들이 저를 만만하게 봐요.
네네.
약간 친구로 봐서 저를 약간 이렇게 막 잡아뜯거나 약간 저와의 약간 결투를 신청을 자주 합니다.
예.
나 초딩 아니다, 너네 진짜. 내가 왜 초딩이야? 나 초딩 아니야. 나 졸업했어, 초등학교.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정상적으로 다 졸업하고, 어? 대학교도 잘 재밌었어.
그래도 그 정도면 어떻게 보면 이제 좋아하는 거죠.
좋아하는 거죠.
예, 관심을 보이는 거고.
맞아요, 좋아하는 거예요. 네.
무서워서 울지 않잖아요.
제가요?
아니, 예? <laughs> 울어요? <laughs> 졌어요? 졌구나.
안 졌다!
<laughs> 그럼 광일 씨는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같이 놀아주는데 제가 같이 노는 기분이에요. 제가 애기들은 가만히 있는데 제가 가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장난감 뭐야 이거 이러면서.
예.
설레는 일들이 내게 일어나고 있어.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마한 모든 게 커져만 가. 항상 평범해.
뭐야, 이런, 뭐야, 이런 이벤트 뭐야. <laughs> 너무 감동이잖아.
아니, 진짜 <laughs> 노래 불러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선물인데 이런 걸 또 언제 준비를 해주셨대요.
자, 이 선물들의 정체를 한 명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가 그 이제 목욕 바구니 안에 들어있는 게 생필품 위주로 좀 준비를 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저랑 예찬이 형 같은 경우에 군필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훈련병들이 좋아할 만한 세트.
충성.
하지만 그 훈련소는 쓸 수가 없습니다.
예. 아, 예, 예.
자대에 도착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되는데,
맞습니다. 예.
아, 예.
제가 카투사 상황을 잘 몰라요, 사실.
맞아요, 맞아요.
아, 예.
육군이랑 좀 상황이 다를 수도 있지만.
네.
맞습니다.
하지만
예.
아, 맞습니다.
제가 직접 카투사 다녀온 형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맞아.
역시.
혹시 뭐가 필요하냐 이렇게 전화를 해서 또 사온 물건입니다.
맞아.
아니, 또 이런 거 가가지고 직접 막 고르고 고민하고 사고, <laughs> 물어보고, 이렇게.
네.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잘
I love you.
아닙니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아이고.
덕분에, 아니, 진짜, 이게 언제나 라이브 준비해주시는 것도 바쁘고, 또, 그리고 지금 준비하시는 것도 굉장히 많다면서요.
아이.
<laughs> 거기에다가, 아니, 노래만으로도 충분한 선물인데, 그리고 뭐 존재만으로도 저에게는 사실 뭐, 이 순간, 아니, 네, 그래요.
아, 아이고.
진짜로 이 순간 이렇게 저희 즐겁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대화하는 것도 선물인데, 이런 거를 또 준비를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합니다.
와, 예찬이 형 울어.
그래, 밖에, <laughs> 울지 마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조교와 특급전사에서 우러나온 찐필수템.
That's right, that's right.
야, 이것은 사실 진짜로 경험에서 우러나온이죠.
예찬이랑 상엽이가 군필자로서 영디한테 조언해줘요.
예.
아, 저는 일단 그 엽서에도 적어놨습니다. 뭐든지 중간만 해라. 머리와 꼬리가 될 생각은 하지 마라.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예.
진짜 꿀팁이 하나 있어요.
예, 예.
훈련소에서 분대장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대박! 이런 것까지 알려준다고?
아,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드릴게요.
다 나와가지고 그냥 몸 건강한 게 최고입니다.
예.
다치면 안 돼요.
아, 형, 왜
맞습니다.
그럼요.
다치면 안 돼요.
군장 말고 이제 행군할 때 형이 알려줬잖아, 걷는 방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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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걷는 방법 우선, 엉덩이를 뒤로 빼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힘들면은 군장을 이렇게 뒤로 매지 말고 앞에라도 한번 매세요. 그러면 이제 왔다 갔다 힘 분할이 되거든요. 그래서 총을 뒤로 매고 군장을 앞으로 하면서 건빵 주문해서 건빵을 꺼내서 한 번씩 먹으면서 가는 거죠.
아, 예. 오랜만에 루시가 꽃미남 밴드 졸업식 기념으로 오행시.
우와.
자, 그럼 서로 서로 봤을 때, 이 멤버가 제일 잘한다. 하나, 둘, 셋!
최상엽.
꽃!
꽃보다 아름다운 우리의 영케이.
와.
미!
미군들과 함께하는 그 공간 속에서
와, 대박!
오케이. 남!
남자들의 멋진 사랑을 받고
예, 벤!
우와.
벤 <laughs> 밴드하는 그 영케이 남자.
밴드하는 그 남자.
<laughs> 뭐야 이게?
예, 그래요.
드.
더럽다고? <laughs> 아니, 뭐야.
더럽다!
예, 아, 어렵네요. 쉽지 않네요. 예.
광일 씨, 그동안 함께하면서 뭐 가장 기억나는 거, 뭐 그런 순간이 있을까요?
네. 아, 저요?
네네.
근데 모든 순간이 진짜 약간 오늘 부른 노래처럼 저에게는 너무 다 선물이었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렇게 관계자분들, 스태프분들 전부 다 너무 이렇게 <laughs> 화이팅.
네.
저는 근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가끔 신문에 이렇게 단편 만화, 네컷 만화 이렇게 있잖아요.
네.
그 만화로 이렇게 책을 만들 수 있을 만큼 저희가 이 라디오 여기 와가지고 재밌었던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누군가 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야, 이 노래를.
이등병의 편지라는 곡 준비했거든요.
네. 아, 예.
이거는, 뭐라고 하죠? 정말 국룰이에요. 이건 해야 합니다.
그치.
아.
예, 무조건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저희가 이제 또, 몸조심히 건강히 다녀오시라고 이등병의 편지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네. 네.
집 떠나와 열차 타고 훈련소로 가던 날 부모님께 큰절하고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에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 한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친구들아 군대 가면 편지 꼭 해다오. 그대들과 즐거웠던 날들을 잊지 않게. 열차 시간 다가올 때 두 손 잡던 뜨거운 기적 소리 멀어지면 작아지는 모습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가슴 속엔 무엇인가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새롭다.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꿈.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눈물 콸콸 Ocean View.
스스로 나 진짜 잘했다 칭찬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너무 잘했다.
칭찬해, 칭찬해.
스스로에게, 예, 스스로를 한번 칭찬을 해보도록 합시다.
스스로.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고.
잘했어.
자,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일단 인사드릴 시간이 오긴 왔는데, 일단 원상 씨부터 한마디.
예. 말도 안 돼.
<laughs>
이게 끝이라니. 저희는 참 네 명 다 인복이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해요. 운도 너무 좋고, 되게 너무 좋은 선배님들을 많이 만났는데 그 중에 영케이라는 이름이 절대 빠질 수가 없을 만큼 너무너무 감사한 분이라, 정말 이름만 들어도 뭔가 좀 울컥합니다, 지금. 그래서 그만큼 뭔가 너무 행복했고 덕분에 저희의 예능감을 많이 <laughs> 키워주신 저희의 스승님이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아니, 근데 저도 제가 생각했을 때 전 참 인복이 많은 것 같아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인연 또 만날 수 있어서 저 또한 행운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광일 씨.
저는 이제 진짜 이렇게 나와가지고 뵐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었는데 계속 이렇게 고정도 되고 또 저희 노래를 항상 이렇게 좋아해 주시고 그러는 게 꿈만 같았고 그냥 이 꿈에서 약간 계속 깨고 싶지 않고 계속 함께하고 싶은 생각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제가 뭐, 좋아해 준 게 아니라 사실 진짜 좋아가지고 제가 좋아한 거라 가지고, <laughs> 루시 음악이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상엽 씨.
사실 이제 그 대본을 넘겼는데 이게 영케이 이제 영현이 형과 함께하는 마지막 장이더라고요.
네네. 아, <laughs>
그래서 넘겼는데 너무 갑자기 울컥해가지고 노래하면서도 좀 약간 가슴을 찌르는 포인트가 좀 있었어요.
예. <laughs>
근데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저희한테는 사실 첫 선배님이셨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최초의 매니아 커버 준비할 때 사실 저희를 되게 반겨주셨던 첫 선배님이어서 더 많이 의지도 하고 그랬는데 라디오 올 때마다 너무 잘 챙겨주시고 또 받아주시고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하여튼 항상 몸 건강히
아. 예. 네. 아유.
아이고.
왜요? 네, 몸 건강히 잘 지내시길 바라고 언젠가 또 나중에 추후에 또 뵐 일이 있을 거니까 몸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
예. 그럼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생각지도 못했는데 제가 또 그러한 <laughs> 존재였군요.
네, 맞습니다.
아유, 진짜 저를 그렇게 좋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근데 제가 잘 챙겨준다, 뭐, 잘, 뭐, 일부러 더 한다라기보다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저도 즐겁게 그냥 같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찬 씨.
네.
네.
제가 30이 돼가지고 요새 좀 많이 감성적이 됐어요.
예, 예.
근데 저는 영케이님이 너무 좋은 게, 진심이 저한테 보여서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볼 때도 이게 이 사람이 진심이구나를 이렇게 느끼잖아요.
예, 예, 그럼요.
근데 항상 매 순간 저희한테 진심으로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형인데도 이렇게 배울 점이 <laughs> 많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많이 배웠고 너무너무 즐거웠고 행복했습니다.
아유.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저희가 더 많이 커서 루키라 만들어서 형님을 이렇게 초대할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초대할 거예요.
루시 사랑해, 데키라 사랑해, 영케이 사랑해.
따스하게 녹여준 너는 아름다웠던 그날의 시간에 그 순간에 머물러 나에게 같은 하루 같은 세상 속에 너라는 바람이 마음에 불어와. 기다리던 날들도 바래왔던 순간도 어느새 우리 곁에 올 거야. 시간을 넘어서 네 마음이 춥고 외로울 때 내게 그랬듯이 너를 혼자 두진 않을 거야.